안녕하세요. 직장인의 투자노트입니다. 2020년 5월 26일 차트로 살펴보는 오늘의 상한가 영상입니다. 먼저 오늘의 상한가 종목입니다. TCC스틸, NI스틸, 문배철강, 고려제약, 코데즈컴바인, 서울바이오시스 이렇게 6종목이 상한가에 돌입을 했습니다. 한 종목씩 차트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TCC스틸입니다. TCC스틸 같은 경우에 바닥에서 지수와 함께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서서히 61선 돌파 후 오늘 121선과 241선을 한 번에 뚫어버리는 강한 상한가가 나왔는데, 상한가 이전에는 특별히 거래량이 실린 캔들이나 그런 파동이 없었기 때문에 매수를 하기는 좀 쉽지 않았을 것 같고, 오늘 이 상한가로 인해서 이 장기 이평선 두 개를 한 번에 뚫어버렸기 때문에 내일 이후의 움직임에 주목해서 이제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NI스틸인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바닥에서 지수와 함께 상승하다가 TCC스틸과 같이 121선과 241선을 한 번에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문배철강 역시 마찬가지로 차트가 완전 세 종목 다 똑같을 정도로 닮았는데, 세 종목 중에서 거래대금으로 봤을 때는 이 문배철강이 가장 거래대금이 많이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철강주 관련해서 오늘 어떤 이슈가 좀 있었던 모양인데, 이렇게 여러 종목에서 같은 테마로 움직일 때는 상한가의 거래대금을 기준으로 가장 거래대금이 많이 쏠린 종목을 대장주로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려제약입니다. 고려제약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바닥에서 지수와 함께 상승을 하다가 이 5월 15일에 전 고점을 뚫어버리는 이런 매물대를 확인하는 캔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이렇게 비슷하게 매물대를 한번 확인을 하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고 조정을 했는데, 어제 다시 한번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매물대와 전 고점들을 강하게 뚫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재차 상승을 하면서 상한가에 돌입을 했는데, 어제 캔들이 윗꼬리를 좀 달고 시가와 고가 대비 중간 정도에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조금 용기 있게 이 종가 자리에서 매수를 충분히 상한가를 잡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좋았던 매수 포인트는 바로 이전에도 다시 한번 전 고점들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다시 한번 이 전 고점들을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있었고, 윗꼬리를 길게 달긴 했지만 음봉으로 돌아선 와중에 이렇게 5일선 위에서 마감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보고 이 부분에서 종가 베팅을 하는 게 가장 유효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코데즈 컴바인입니다. 코데즈 컴바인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지수와 함께 상승을 하다가 61선의 저항을 받고 다시 조금 하락을 하다가 오늘 갑자기 이렇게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역배열이 심하고 이전에 특별히 눈에 띄는 거래량 없이 갑자기 상한가가 나왔기 때문에 이 상한가에 주목을 하기보다는 이 이후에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서울바이오시스입니다. 서울바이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 4월 초부터 두 번의 연속 상한가와 함께 엄청나게 강한 상승이 한 번 있었고, 조정을 받다가 이제 11선 부분에 지지를 받고 다시 재차 상승을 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재차 상승을 할 때 이 고점을 한번 뚫어주는 이런 강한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이게 신고가는 아니었지만 이 4월 말의 고가를 돌파했다는 것이 의미가 있어 보이고, 그 이후에 며칠간 조정을 받다가 다시 한번 11선 부근에서 조금씩 상승해서 오늘 상한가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때 이 상승을 보고서 만약에 5일선의 지지를 받고 매수를 했더라면 이 구간을 좀 버티기가 어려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제 영상과 마찬가지로 조금 앞에까지 살펴봤다면 이 종목도 11선의 지지를 받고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5일선보다는 11선의 지지를 받고 기다렸다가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다면 충분히 유효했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매수를 해서 상한가를 잡을 수 있었던 종목이었던 것 같은데 매수하지 못해서 조금 아쉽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한가 종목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상한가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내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투자에 대해 공부하고 성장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